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아멘. 기독교의 역사는 선교의 역사입니다. 이 선교가 없었다면 기독교는 없었을 겁니다. 이 초기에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사도와 함께 모여 있을 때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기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에 머물며 기도하던 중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습니다. 그것은 성령이었고 그들은 성령을 충만히 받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령을 충만히 받았음에도 여전히 그대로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이제는 머물러 있지 말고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그러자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제자들을 흩으셨습니다. 이 박해라는 방법으로 이들을 이방으로 몰아내셨습니다. 이 박해로 인해 도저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 선교가 시작된 겁니다. 선교는 이렇게 시작되었지만 사실 이 선교 뒤에는 많은 기도와 물질이 필요합니다. 선교는 선교사의 열정이 가장 중요한데 그 열정을 뒷받침해 줄 기도와 물질 역시 이 선교사 열정 못지않게 필요한 일입니다. 선교는 언제나 중요합니다. 이 초대교회 때 하나님께서 강제로 그들을 흩으시기까지 선교가 절실했다면 지금도 역시 선교는 아주 절실합니다. 아기를 낳지 않으면 바로 대가 끊기는 것처럼 선교와 전도를 하지 않으면 바로 기독교의 역사가 단절됩니다. 에밀 브루너는 불은 타오르기 위해서 존재하듯이 교회는 선교를 위해서 존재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교회라면 그리고 성도라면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 선교입니다. 문제는 선교를 어렵다고 생각하고 선교는 사명자만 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선교는 모두가 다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모든 성도가 선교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는 선교 후원도 선교입니다.
선교는 선교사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교는 직접 가는 선교사와 보내는 선교사가 있어야 제대로 된 선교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선교는 선교의 사명이 있어야 한다고만 생각하였다면 이제는 나도 선교사다라는 생각으로 선교를 다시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바울은 대사도이면서 동시에 선교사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만큼 목숨을 던져가며 선교한 사람입니다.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힘은 그와 함께했던 보내는 선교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14절에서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라는 표현대로 바울의 선교에 함께 참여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표현은 직접 바울과 동행한 사람을 의미할 수도 있고 또 물질적인 후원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전후의 문맥을 보면 물질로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어지는 15절, 16절에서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기 때문입니다. 15절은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또 16절은 더 분명하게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라고 합니다. 쓸 것이라고 했지만 지금으로 말하면 선교비, 즉 물질입니다. 이 보내는 선교사의 역할을 교회가 알아서 할 수도 있습니다. 재정의 일부를 선교비로 책정하면 됩니다. 그러나 이런 방식보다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직접 선교비를 정하여 헌금하면 자신도 선교를 한다는 기쁨도 생기고 또 사명도 생겨서 더 기도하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믿음도 더욱 공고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제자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다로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선교사다라는 사명을 갖고 냉수 한 그릇이라도 드리겠다는 성도들이 나와야 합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 다 보내는 선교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선교는 알아주지 않아도 계속해야 합니다. 이 보내는 선교사가 가져야 할 마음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알아주지 않아도 해야 하고 또 하나는 계속해야 합니다. 본문 15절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 사역을 마치고 마게도냐로 떠날 때까지 초기 사역을 할 때 바울을 돕던 자들은 빌립보 교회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16절은 데살로니가 있을 때에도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라고 합니다. 이 바울은 기본적으로 복음 사역을 할 때는 교인들에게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손수 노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노동으로 선교비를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럴 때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도왔는데 본문에는 빌립보 교인들은 그렇게 열심히 도왔다고 합니다. 그것도 여러 번 지속적으로 도왔다고 합니다. 초기 한두 번이 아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도라는 것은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도왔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파한 제자들에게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사도 역시 본서 4장 3절에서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세상은 주를 위해 수고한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지 않지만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므로 그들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 모두 선교에 힘쓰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선교에 열심을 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